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패턴 삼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턴 삼은 주어 동사의 행위에 대한 대상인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문장인데요. 예문을 보시면 I appreciate, 나는 고마워한다, your help, 너의 도움을, 이렇게 주어가 뭐 한다, 무엇을의 구조로 쓰이게 됩니다. 영어 패턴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패턴이니까요. 이러한 구조에 익숙해져야겠고요. 패턴 삼에서 자주 쓰이는 동사들은요. Want, need, like, have, get, know, visit 등등이 있는데요. I want it, I need it, I like it, I have it, I get it, I know it 이러한 구조로 쓰이게 됩니다. 영어에서 굉장히 필수적이고 핵심적인 동사들만 정리해드린 거니까요. 잘 숙지하셔야겠습니다. 적용 파트에서 다양한 예문을 통해서 쓰임새를 확인해 보도록 할 거고요. 자, 예문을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He loves Melanie. 그는 사랑한다. 누구를? Melanie. 멜러니를. I didn't know. 나는 몰랐어. 무엇을? That. 그것을 몰랐어. Do you need? 너는 필요하니? Help. 도움이. 이렇게 주어 동사 목적어의 구조로 쓰이게 되고요. 자, 플러스 팁을 한번 보시면 쓰임에 주의해야 할 동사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패턴 삼에서 전치사 없이 목적어를 바로 쓰라는 얘기인데요. Discuss about the problem이 아니라 그냥 discuss the problem, 문제를 논의하다. Reach the destination, approach the destination, resemble someone, accompany someone, mention it 이렇게 전치사 없이 쓰셔야 합니다. 우리말로 생각할 때는 문제에 대해서 논의하다 이렇게 말을 하기 때문에 우리말에서는 discuss about the problem, we discuss about the problem 이렇게 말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지만 about을 빼셔야 합니다. 실질적으로는. 그럼 적용 파트로 넘어와서요. A의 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패턴 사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턴 사는 주어 동사에 누구에게 라는 성분과 그리고 무엇을 이라는 성분이 필요한 문장인데요. 예문을 보시면 he gave, 그는 주었어, us, 우리에게 간접 목적어와 lot of homework, 많은 숙제를 직접 목적어, 이렇게 두 가지 목적어를 필요로 하게 됩니다. 자, 동사의 의미가 주다라는 동사들이 패턴 사로 쓰이게 되는데요. 패턴 사로 자주 쓰이는 동사들은 수여 동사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Give, send, show, teach, tell, write, lend, pay 등등이 패턴 사로 자주 쓰이게 됩니다. He gave her something. He sent her something. He showed her something. 이런 식의 패턴으로 쓰이게 되고요. 자, 패턴 사의 기본 형태는 He gave me a present. 자, 그가 주었어 나에게 선물을, 이렇게 주어 동사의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의 순서인데요. 패턴 사 같은 경우는 변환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변환이 되냐면요. 자, 주어 동사하고 목적어를 먼저 쓴 다음에 간접 목적어를 뒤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He gave a present. 그가 주었어 선물을 누구에게? To me, 나에게. 이렇게 전치사 다음에 간접 목적어 뒤로 뺄 수가 있는데요. 보통 대부분의 동사들은 전치사 to를 쓰게 됩니다. 수여 동사들에서. 그런데 for를 쓰게 된다면 뭐뭐를 위해라는 의미가 됩니다. to는 뭐뭐에게라는 의미고요. My parents bought. 자, 부모님께서 사주셨어. A new laptop. 새 노트북을 for me, 나를 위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of를 쓰게 된다면 전치사를 뭐뭐의란 의미가 되고요. 자, may I ask, 여쭤봐도 될까요? A favor, 호의를 of you, 당신의, 당신의 호의를 제가 여쭤봐도 될까요? 무언가 부탁드려도 될까요? 라는 의미를 갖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패턴 사 같은 경우는 다른 패턴과는 다르게 자, 문장 패턴을 이렇게 전환시킬 수가 있고요. 전치사는 to, for, of를 쓸 수가 있다. 하지만 대부분의 동사들, 수여 동사에서 to를 쓰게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양한 예문을 보게 될 텐데요. 적용 파트 A에 일 번 보겠습니다. Lauren